좀 안정적으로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 같고요.
네.
6분 49초에 1단이 이제 지구 대기로 다시 들어오기 위한 분사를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구로 안정적으로 도착할 수 있게 연료를 좀 쓰면서 안정적으로 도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1단 로켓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이제 착륙을 하게 되면은 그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네.
지금 왼쪽에는 계속 1단 로켓의 지금 그 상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에 이제 진동이 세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카메라에 좀 어느 정도 조금, 네.
네. 네, 송출을 종료한 상태이고요. 이제 우리 다누리호를 실은 로켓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좀 보여주고 있네요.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로켓이고 곧 있으면은 1단 로켓이 이제 착륙하는 장면이 보이게 될 건데 이것도 정말 신기한 기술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예.
네.
이것도 정말 대단한 장면이죠.
네.
이것은 스페이스X에서만 볼 수 있는 장면일 겁니다.
네. 지금 이제 1단 로켓이 이제 재활용되고 있는 장면인데 이 앞에 날개를 방향을 조정을 하면서 역추진을 하는 과정이죠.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역추진을 하는 과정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렇죠.
이 1단 재활용 로켓이 지금 현재 다누리호 발사에 쓰이는 로켓이 100번이 넘게 재활용이 된 로켓이라고 합니다.
아, 네. 지금 목표 지점을 향해서 안정적으로 가고 있네요.
지금 다리 폈고,
네. 이것을 이렇게 잘 착륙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손질을 해서 다음에 발사할 때 또 쓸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게요. 안정적으로 착륙할 수 있고 그걸 만약에 다시 활용해서 발사할 수 있다면 이 똑같은 착륙 장면을 달에서 본다고 생각해 보시면은요.
아, 그러니까요.
지구에서 달까지 무언가를 보낸 다음에 달에 잘 착륙했다가 걔를 다시 발사체로 사용해서 화성이나 더 먼 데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달이나 화성에 저런 재진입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앞으로는 발사체를 이제 어디 탐사선을 보낼 때마다 발사체를 버리는 게 아니라 같이 가서 같이 도착했다가 거기서 또 다시 출발해서 또 다른 곳으로 가고 이런 일들을 스페이스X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재진입 기술이 이 회사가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기술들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현재 상황이 보여지고 있고요. 다누리호 이제 그 다누리의 모습도 잠시 보였었습니다. 지금 현재 10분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까 8분 정도 지났을 때 2단 엔진을 지금 1차 종료해 놓은 상태이고요. 우리가 원하는 궤도에 한꺼번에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잠시 예정된 대로 엔진을 중지하고 궤도를 좀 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지금 이제 관성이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관성, 보내는 힘으로 우주에서는 이제 마찰이라든지 공기가 이제 저 정도에는 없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 관성으로 계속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별로 없기 때문에.
궤도 진입을 위해서.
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지구를 관측하는 인공위성이라면 이 정도도 괜찮을 수 있는데 우리는 지구 주위를 좀 돌다가 이제 달로 가는 궤도로 바꿔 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바꿔 타기 전에 궤도를 조금 계속 유지하면서 순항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서는 1차 로켓이 목표에 정확하게 도착해서 바지선 위에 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게 정말 대단한 착륙 기술인 것 같아요. 저 망망대해에서.
저 망망대해에 딱 동그라미 하나 치고 그 X 표시 위에 딱, 네, 떨어진다는 게, 네, 정말 대단한 기술입니다.
<laughs> 네네. 따라간다는 게 대단하네요.
1단 엔진 로켓은 무사히 이제 착륙을 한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지금 다누리호가 이동하고 있는 속도는 시속 26,000km. 와, 이 정도면은,
이게 좀 이제 우리가 상상 속에 <laughs> 우리가 평소에 실감할 수는 없는 속도잖아요.
그렇죠. 네.
예.
이 정도면은 엄청난 속도인데,
근데 이미 지금 우주 공간에 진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배경도 까맣고 잘 보이지 않으니까 이거 멈춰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는 속도가 26,000km고, 심치경 박사님 마이크 한번, 네.
네, 네.
마이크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네, 제 목소리가 조금 제 립싱크하는 것처럼 보였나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괜찮습니다. 저희가 확인 계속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혹시 제 목소리가 또 안 들리면 또 남겨주시고요.
네.
<laughs> 저희가 실시간 채팅 계속 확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올려주신 내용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지금 이제 저희가 이 속도로, 그러니까 지금 2단 엔진 지금 이 상태로 한 20분 정도 진행을 하다가 한 34분 이 정도 됐을 때 다시 한번 엔진을 켜서 이제 더 점화를 하고 다음 궤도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네네, 맞아요. 정도의 다음 궤도로, 네. 네.
이것도,
원래는 달로 가는 달 천이 궤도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지금 달로 갈 게 아니라 태양 방향으로 라그랑주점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평소에 달 탐사선이 가는 궤도는 아닌 다른 위치로 쏘게 됩니다.
네.
우주 공간에서 한 번 더 이제 발사를 해서 다음 궤도로 진입하려고 지금 적절한 타이밍, 적절한 위치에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지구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궤도를 계속 보는 동안 이제 같은 장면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저희가 그 사이에 2단 점화가 이루어지기 전에 잠시 우리 이제 다누리의 임무에 대해서 잠시 한번 더 설명을 잠시 해보고 그다음에 저희가 한번 돌아오면은 어떨까 합니다.
네. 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자료 한번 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탑재체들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아까 간략하게 카메라 3대 그리고 다른 관측기기 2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것은 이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준비하신 루티라는 고해상도 카메라인데요. 달 표면의 사진을 잘 찍으려고 하는 거예요. 왼쪽에 보고 계시는 사진에 빨간색 박스로 쳐져 있는 되게 귀엽게 눈 두 개가 달려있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그러니까요. 마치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로봇 같이 생겼어요.
네, 월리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저 사진이 특별히 더 로봇처럼 귀엽게 나왔네요. 이 친구가 달 표면에 사진을 찍을 것이고요.
네.
아주 고해상도고 아주 좁은 지역을 자세히 보는 카메라예요. 그래서 달 전체 지도를 작성하기에는 너무, 너무 좁고 자세히 보는 거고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착륙선도 또 보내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착륙할 수 있는 후보 지역이 어디인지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고, 우리가 이제 후보지 목록이 있거든요. 그걸 좀 잘 예정된 목록들을 찍어서 우리한테 현장의 사진을 좀 보내줄 그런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런 루티가 있었고요. 또
저희가 2030년대에 이제 우리나라 발사체를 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다누리호는 달을 주위를 도는 달 궤도선인데 저희가 달 착륙선, 그러니까 달에 직접 내려서 실험을 하는 그런 착륙선을 보낼 예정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작업을 위해서 이제 고해상도 카메라, 어디에 내려와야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위한 고해상도 카메라가 필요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다음 카메라는 폴캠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광시야 편광 카메라입니다.
네.
편광이라는 거는 좀 사진을 찍어보시는 분들은 조금 익숙한 단어일 것 같은데요. 편광이라는 것은 카메라에 편광 필터를 달아서 이렇게 좀 조정을 하면 반사되는 면을 좀 덜 볼 수가 있고, 또 의도적으로 반사를 더 많이 시켜서 보기도 하고, 계곡이나 유리창 같은 걸 찍을 때 유리창 너머나 계곡 물 밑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편광 필터를 사용하시는데요.
네.
또 깨끗한 화면, 하늘 깨끗하게 보고 싶을 때 편광을 쓰시는데, 그것은 반사되는 빛을 우리가 일부만 볼 수 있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편광 카메라가 달 표면이 햇빛을 반사할 때 어떤 식으로 반사가 되는지를 좀 빛을 각도별로 분해를 해서 보려고 하는 그런 카메라입니다.
네.
어떻게 반사되는지 반사된 빛의 특성을 알면, 아, 거기 표면이 상태가 특성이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사됐구나를 거꾸로 역추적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네.
그런 일들을 달 표면의 상태를 잘 더 알기 위해서 만든 그런 카메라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시냇물 같은 경우에 시냇물에 반사된 건물이라든지 우리가 우유니 소금 사막 같은 데 보면은 아주 반사가 잘 돼서 마치 내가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도 있고, 반면에 사막에 있으면은 전혀 반사가 되지 않아서 우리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반사율이라든지 아니면은 물질에 따라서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측정을 할 수 있는 게 이 바로 폴캠.
아, 네네네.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네, 이 토양의 상태를 알 수가 있는데요. 토양이 아주 가늘고 고운 입자로 되어 있는지, 또 꾹꾹 눌려 있는지, 좀 성글게 이렇게 밀가루 떨어뜨린 것처럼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측정하려고 하는 카메라입니다.
네.
그렇게 돼서 이제 폴캠이 이제 그런 광시야 편광 카메라라는 것을 이제 한국천문연구원에서 만들었고, 심채경 박사님께서 직접 이쪽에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네, 참여를 했습니다. 네, 화면에 보고 계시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저 이렇게 양쪽으로 내려다보는 그림은 제 논문에 <laughs> 들어있는 그림이고요.
네.